오늘 첫 소식이 바로 쓸 때 쓸 수 있는 건데 요즘 리모델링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네.
근데 이사 가지 않는 이상은 모든 전면 리모델링 안 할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방도 있죠, 거실도 있죠, 주방도 있죠, 화장실도 있죠.
네. 네.
이 중에 하나만 리모델링 한다면 어느 쪽을 리모델링 하시겠어요?
예전에는 이제 주부들이 주방을 많이 리모델링 했는데 요즘에는 이제 나만의 공간, 하루가 이제 끝나고 집에 들어오면은 피로를 풀 수 있는 욕실 리모델링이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예. 예.
그래서 오늘 인테리어 바꿔줍쇼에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자, 한번 나만의 욕실로 어서 옵쇼.
일상의 더러움을 해결하는 곳 욕실. 하지만 참을 수 없는 악취와 곰팡이 등 더러워진 욕실의 역습은 주부들의 고민 대상 1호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아, 왜 어디서 이렇게 냄새가 나는 거지?
맞아요.
아, 곰팡이가 왜 이렇게 안 닦이는 거야, 진짜.
아무리 열심히 쓸고 닦아도 소용없는 문제의 욕실. 존재감 200%를 자랑하는 악취와 자기주장 강한 곰팡이. 해결할 방법 어디 없나요?
누가 좀 도와주세요.
저 말 나옵니다.
답 없는 욕실에 고민하는 당신을 위해 준비했다. 어서옵쇼에서 준비한 시청자 고민 해결 프로젝트 도와줍쇼에서 해결해드립니다.
도와줍쇼.
경기 성남시에 위치한 한 아파트.
안녕하세요.
도움을 요청한 첫 번째 의뢰인 윤희숙 씨.
화장실 청소를 해도 곰팡이도 안 지워지고요. 좀 화장실 오래되다 보니까 냄새도 나는 것 같고, 좀 타일 디자인도 조금 마음에 안 들어서 그게 고민이었어요.
사용한 지 10년이 넘은 욕실이다 보니 사용감이 커 보이는데요. 가장 큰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저기 문에 곰팡이들이 잘 안 지워지거든요. 청소하기가 좀 힘들어요. 아, 곰팡이가 왜 이렇게 안 닦이는 거야, 진짜.
곰팡이나 악취 제거에 좋다는 제품들로 아무리 청소를 해도 힘만 들 뿐 달라지는 게 없어 답답한 희숙 씨.
아, 이 정도면 7, 8년 됐습니다, 욕실이.
상황이 이렇다 보니 욕실만 떠올리면 한숨과 스트레스가 밀려온다고 합니다.
예.
작년에 이제 재택근무를 하면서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졌거든요. 근데 가장 많이 사용하는 공간이 화장실이다 보니까 눈에 띄게 신경 쓰이는 부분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타일도 깨지고 곰팡이도 있고 좀 그런 것들이 좀 신경이 많이 쓰였어요. 아무리 다른 거는 못해도 욕실만은 한번 바꿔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공사를 의뢰하게 됐어요.
그래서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욕실 문제를 해결해줄 욕실 리모델링 전문가 등장이요.
가장 먼저 문제의 욕실의 넓이부터 확인해 보는데요. 그런데 전문가의 레이더에 포착된 욕실의 문제점, 바로 들뜬 실리콘인데요. 계속해서 욕실을 둘러보며 문제의 원인을 살펴보는 전문가. 금이 간 타일까지 꼼꼼하게 짚어내는데요.
10년 넘은 욕실이다 보니 부분적인 보수로 인해서 미관상 안 좋은 부분도 있고 곳곳에 녹슬고 곰팡이 핀 부분, 그리고 실리콘이 찢어진 부분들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녹과 곰팡이는 자칫하면 인체에 영향을 줘서 건강 문제를 일으키기도 하고, 그리고 찢어진 실리콘은 누수 문제가 생길 수 있으므로 문제 해결이 시급해 보입니다.
녹과 곰팡이가 침투한 욕실은 자칫 건강에도 악영향을 줄 수 있는데요.
욕조 안쪽 보시면 이런 틈들이 물이 비집고 들어갈 가능성이 조금 보여서 이거는 드러내고 현재 문제가 안에 없더라도 저희가 기본적인 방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두드려 보시면 속에 빈 소리가 나는 데가 있는데요.
네.
그런 데는 덧방이 안 되는데 지금은 잘 붙어 있는 거예요. 한번 더 두드려 보세요.
두드려 봐야 되겠네요.
벽에서 들리는 단단한 소리, 덧방 시공이 가능하다는 신호라는데요.
아.
지금 벽 타일 상태가 단단하게 붙어 있어서 여기에는 이제 덧붙이는 시공으로 조금 금액적인 부분에서 부담을 덜하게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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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타일에 좀 금이 많이 갔는데 저거는 덧방 방식으로 해도 괜찮은 건가요?
네, 저희가 어느 정도 틈이 큰 쪽은 방수 미장을 하면서 진행을 할 거고요. 틈이 많이 벌어지지 않은 괜찮아 보이는 곳은 그냥 일반적인 덧붙이는 방식으로 진행할 거예요.
아,
욕실 문제의 원인과 해결 방법이 결정됐으니 인테리어 방향을 정할 차례인데요. 최근에는 인테리어에 대한 소비자들의 관심이 높아졌기 때문에 자재 선택부터 컨셉까지 직접 선택하는 경우도 많아졌습니다.
그냥 깔끔하게 벽은 베이지 톤 이런 식으로 하고요. 그다음에 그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화사한 욕실을 만들고 싶어요. 바닥 타일은 어떤 게 좋아요?
이제 조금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조금 거친 면으로 non-slip 기능이 가미된 타일들을 제가 추천드리곤 합니다.
네.
소방안전본부의 통계에 따르면 노인 낙상사고 발생 장소로 욕실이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물 사용이 많은 공간이다 보니 바닥 타일 선정은 디자인보다 안전을 우선으로 생각하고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아. 넘어지지 않아야 되죠?
아, 거친 면이 있는 게 좋겠네요. 미끄러지지 않고.
이제 본격적인 욕실 리모델링 시공이 시작됐는데요.
아, 이제 먼지 같은 거 나고 그러면은 이 에어컨 이런 데 들어가면 안 되니까.
거주 중인 공간에 있는 욕실 시공이다 보니 먼지가 날릴 수 있는 공간은 꼼꼼하게 막아준 다음 본격적으로 철거 작업에 들어가는데요.
아. 네.
기존에 설치되어 있었던 수납장과 세면대와 변기를 깔끔하게 제거한 뒤 욕실의 변신을 도울 새 자재들이 배치되게 되는데요. 이제 가장 중요한 욕조 철거만이 남았습니다. 조심스럽게 기존의 욕조를 떼어내 보는데요.
와. 아, 이게 대공사네요.
벽면으로 물기가 스미지 않게 막아줬던 실리콘이 들떠 있었기 때문에 혹시 누수가 되지 않았을지 걱정입니다.
왠지 욕조 안 들이실 것 같아요.
그런데
예.
지금 욕조를 드러내보니 이게 지금 처음에 제가 고객님 찝어드렸던 부분에서부터 정확히 물이 새기 시작해서 이쪽은 다 지금 젖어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아, 공사하길 잘했네요. 네.
아래에는 지금 물이 고이기 시작했다는 걸 보니까 일부 벽돌을 제거 후에 그 다음에 방수 작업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래서 비용이 추가되더라고요.
미관상 좋지 않고 청소가 힘든 것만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맞아요. 네.
생각보다 욕실 상태가 심각했는데요. 철거가 끝났으니 이제 문제 해결만이 남았습니다. 먼저 누수가 있었던 욕조 부분부터 문제를 해결해 볼 텐데요. 좀 더 오랜 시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방수 제품을 욕조가 위치할 부분에 도포합니다.
오늘 욕조 자리 방수 작업 꼼꼼히 진행했습니다.
방수 작업이 끝났다면 이번에는 미끄럽고 금이 갔던 벽과 바닥에 덧방 시공을 진행하는데요. 기존 타일 위에 새 타일을 붙여 폐기물을 줄이는 방법이죠.
2일차 타일 시공이 끝났습니다.
이틀 만에요?
보시면 타일 두께와 접착제 두께까지 해서 1cm 정도 차이가 나는 건데요. 크게 인식할 수 있을 정도의 차이는 아닙니다.
약 3일간 진행한 욕실 리모델링이 완료됐습니다.
새롭게 변신한 욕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기대되네요.
짜자잔!
아.
오.
오.
와, 한눈에 봐도 몰라보게 달라진 욕실. 이전에 생활감이 잔뜩 보이던 문제의 욕실이 이렇게 화사하게 탈바꿈했는데요.
음. 네.
실리콘이 벌어져 남몰래 누수가 되던 욕조도 화이트 톤으로 깔끔해졌고요.
와. 네.
좁고 실용성이 떨어지던 세면대도 슬림해졌습니다.
어.
낡은 변기도 새로운 디자인으로 변신 완료!
사용하시는 분의 관리가 편하시도록 유광 재질의 타일, 그리고 무광 수전과 액세서리, 그리고 굴곡 없는 변기 시공해서 청소에 용이하도록 신경 썼습니다.
음.
마치 새집 욕실 같은데요.
아, 너무 환하다. 화장실이 진짜 깨끗해졌네.
욕실에서 눈을 떼지 못하는 희숙 씨.
새 집에 들어온 느낌이에요. 바닥도 미끄러지지 않는 타일로 했거든요. 근데 까끌까끌하니 미끄러지지 않고 너무 좋아요.
욕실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네, 사장님 너무 좋아요. 깔끔하고.
요거는 반자동 시트라고요. 요 변기 뚜껑을 닫을 때 탁탁 소리 나는 거를 방지해 줍니다.
아, 너무 좋네요. 이건 뭐예요?
이 제품은 스프레이건이라는 제품인데요. 시중에서 구하기도 쉽고 그리고 청소를 용이하게 해주는 제품입니다.
이제 짧은 샤워기 당겨가며 욕실 청소하지 않아도 되겠네요.
네, 최근에는 고장 수리의 목적보다는 인테리어 목적으로 욕실을 리모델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고급스러운 호텔식 인테리어가 인기고 관리가 편한 소재의 제품들이 각광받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고객 개개인의 스타일에 맞게 유동적으로 인테리어 디자인을 도입하는 추세입니다.
욕실 리모델링에 대한 접근성이 좋아지다 보니 시공 비용에 대한 부담도 줄었는데요. 희숙 씨처럼 세면대와 변기, 욕조를 교체하는 전체 리모델링의 경우 100만 원 후반대로 가능합니다. 욕실 리모델링은 인테리어뿐만 아니라 사용 효율성도 높일 수 있는데요. 이 욕실의 경우 불필요하고 복잡한 동선을 가졌던 공간이었다고 합니다. 리모델링이 완료된 지금 모습만 봐서는 어떤 점이 불편했는지 감이 오지 않는데요.
사용자의 이용상의 동선이나 수납이랑 청소 관리가 어려웠던 공간을 사용자의 편의에 맞게 재구성하고 따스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공간으로 리모델링했습니다.
이곳은 리모델링과 동시에 수도와 전기공사도 새로 한 곳이라고 합니다. 가장 먼저 물고임과 곰팡이의 주범이었던 세면대의 경우 바닥에 있던 배수구를 옮겨 청소에 용이하게 했고요. 계단 및 공간에 자리하고 있어 샤워기 사용에 제약을 만들던 욕조는 과감하게 철거했습니다. 덕분에 따로 수전을 만들어 쓸 필요 없이 아늑한 샤워 공간이 생겼죠. 비데형 콘센트 사용을 위한 전기공사도 진행됐는데요. 변기 옆에 콘센트가 없어 욕실 반바퀴를 돌려 사용해야 했던 것이 이렇게 간단하게 해결됐습니다. 이렇듯 고객의 취향부터 사용자의 편의까지 살피다 보니 특별한 공간도 가지게 됐다는 욕실 전문가.
여기가 어딘가요?
아, 네, 여기는 욕실 리모델링 자재를 쌓아놓는 창고입니다.
고객의 취향에 맞춰 필요한 자재 동원에 시간 소요가 없도록 대부분의 인테리어 자재들을 이곳 창고에 구비해두고 있다는 욕실 전문가. 고객을 위한 정성인데요.
많은 분들의 취향에 맞출 수 있게 자재를 다양하게 구매를 해뒀습니다.
과거 전문가의 편의와 의견대로 주입식 인테리어를 진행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소비자의 눈높이가 높아지면서 요청사항도 늘고 참여도도 높아졌는데요. 선택의 폭을 넓히고 조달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 다양한 자재를 구비하게 된 것이죠. 덕분에 이렇게 빠른 자재 수급이 가능한 건데요. 관리의 번거로움보다는 모두의 만족을 위해 노력하는 전문가의 마음입니다.
외면하려 해도 흘러나오는 화장실 악취 때문에 고민이신가요? 아무리 청소를 해도 지워지지 않는 곰팡이의 습격 때문에 욕실에 발 들여놓기가 무서우신가요? 그렇다면 공간의 아름다움은 물론 우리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리모델링에 도전해보세요. 새롭게 변신한 욕실을 보며 기분까지 상쾌해질 테니까요.